안녕하세요, 장용석입니다. 오늘은 bmw 이육공 차량이 미션이 자꾸 홀드되고 기어가 자꾸 빠진다고 해서 입고가 되었어요. 자, 이육공 차량은 이렇게 생긴 모델이고, 자, 현재 이 차량은 엔진 경고등도 들어와서 이것도 같이 점검을 하기는 해야 돼요. 그리고 증상은 지금 계속 나타나진 않아요. 드라이브에 넣었을 때 기어가 자꾸 파킹으로 들어간다고 해요. 자꾸 빠진대요. 후진을 넣어도 기어가 빠지는 경우가 있는데 지금은 또 괜찮대요. 그래서 이 경우는 짐작할 수 있는 고장의 증상이 미션 오일의 부족이 가장 많아요. 그래서 일단은 미션 오일이 부족한지를 먼저 확인하려면 오일이 누유되는 걸 먼저 확인해야겠죠. 그리고 엔진 경고등은 그 이후에 제가 테스트 해보는 걸로 할게요. 자, 일단 차량을 리프팅 해볼게요. 일단은 현재 차량을 리프팅해서 확인을 하는데요. 어, 뭐 카바를 이렇게 내려보면 아직 오일이 누유되는 거는 보이지 않아요. 그래서 미션 오일이 누유가 없다라는 거는 어, 양이 부족해서 그런 것 같진 않고, 일단은 미션 오일은 안 새는데 엔진 오일은 누유가 좀 있었고, 근데 엔진 오일 누유로 뭐 이런 증상이 나타나긴 힘드니까 그냥 미션 오일은 누유가 없, 없었던 걸로 할게요. 자, 이제 그러면 미션 오일을 교환을 한번 해보자고요. 자, 일단 미션 오일을 교환하려면 가장 중요한 게 요, 요 카바랑 요거를 먼저 풀어줘야 돼요. 음. 아. 자, 육 단 미션이든 팔 단 미션이든 일단은 얘는 주입구가 여기를 통해서만 주입할 수 있기 때문에 이, 이 드레인을 하기 전에 얘를 먼저 풀어줘야 돼요. 안 그러면 안 풀리는 경우에 나중에 오일을 주입할 수가 없는 그런 상황이 돼요. 그래서 요거는 팔 밀리미터 육각 기역자를 이용해서 꽂아주고, 힘을 못 주니까 이렇게 이용해서 이렇게 풀어줘야 돼요. 자, 그리고 나오는 오일의 양을 대충 측정해 보자고요. 어? 오일이 안 나오네? 오일이 안 나오면 오일이 없는 건데, 오일이 샌 데가 없는데 왜 그러지? 이 뒤에 이 자리로만 샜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일단 오일이 부족하면 지금 뭐 더 진단을 할 게 없을 것 같아요. 오일이 부족하면 아까 같이 어, 드라이브를 넣었을 때 파킹으로 빠지는 증상이 발생이 될 수 있어요. 자, 이제 오일을 드레인 해야 되는데 드레인 볼트는 십 밀리미터 육각이에요. 이렇게 풀어주는데 오일이 묻을 수 있으니까 이번에 구입한, 아이고, 오일이 그렇게 안 더럽네. 나오는 양을 한번 대충 가늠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. 오일량이 많이 부족한 것 같은데? 오일이 너무 조금 나왔어요. 지금 나온 게 일 리터가 채 나오지 않았어요. 오일팬은 재사용하지 않기 때문에 드레인은 대충 조여줘도 돼요. 이제 미션 오일 팬을 풀어야 되는데 별각 티 사십 육 단은 좀 볼트가 많아요. 마지막 볼트를 풀을 때는 손으로 잡고 풀어서 살살 안 떼면 오일을 뒤집어 쓸 수가 있어요. 팬을 탈거하면 밸브 body가 눈에 보이고, 이 밸브 body를 조금 오일을 더 빼려면 볼트를 살짝 유림시켜 주는데, 밸브 body를 가까이서 보면 이 볼트랑 이 볼트랑 머리의 모양이 달라요. 이렇게 생긴 볼트만 풀어주는 거예요. 이게 티 사십, 얘는 티 삼십이었나? 그랬던 것 같아요. 이십칠인가 삼십인가 하고 얘가 사십짜리 볼트예요. 대가리 큰 놈만 풀어주면 돼요. 풀어볼게요. 자, 일단 요거 볼트를 풀어주고, 다 풀지 않고 유림만 식혀줘요. 이렇게 풀르면 나머지 오일들이 쏟아져요. 자, 이제 주르륵 하고 쏟아지게 놔두는 거예요.
자, 일단 탈거한 오일팬은 이렇게 보면 자석이나 그런 거는 뭐 별 문제 없고요. 이게 한 십오만 정도 탄 미션 오일이었어요. 음, 어디가 깨진 게 아닌가 싶기도 한데, 어, 외관상으로 어디가 깨지거나 한 건 보이진 않는데, 하여튼 오일이 부족하면 전형적으로 그 기아가 빠진 증상은 나타날 수 있어요. 뭐 그런 증상으로 보여지고 다른 문제는 없을 거라고 추측이 돼요. 새로운, 이건 신품의 오일팬이에요. 요거는 제트에프사의 제품이고, 음, 여기 보면 제트에프라고 적혀 있죠. 뭐, 뭐 특이사항 없어요. 가스켓 다 포함되어 있는 거고, 육 단 미션은 팔 단하고 좀 다르게 이 볼트가 같이 들어있지 않아요. 그래서 볼트는 재사용을 하는 걸로 작업을 하고요. 팔 단 미션 같은 경우는 볼트가 별도로 공급이 같이 돼서 교환을 하는 품목이에요. 얘는 교환을 안 하는 걸로 작업을 한, 합니다. 그리고 얘는 이 가스켓이 이렇게 팔 단하고 좀 다르게 얇아 가지고 누유가 되게 잘 돼요. 그래서 볼트가 되게 많고, 팔 단은 두툼하게 돼 가지고 누유가 잘 안 되기 때문에 볼트가 좀 적죠, 숫자가. 아무튼 요 놈을 장착할 거예요. 자, 장착될 면을 잘 닦아주고요. 풀러놓은 밸브 body는 다시 조여줘야 돼요. 이거 먼저 닦아주고, 접합 면들을 다시 한번 세척을 하고, 자, 이제 장착을 할 준비를 완료했어요. 자, 새로운 오일팬을 완충은 십이 점 육 볼트야.
완충은 십이 점 육.
실제로, 실제로 배터리에서 찍었을 때의 전압은, 응?
네네. 십이 점 육.
그러면 자동차의 충전기는 배터리 전압보다 높아야 충전이 되는 거지.
네, 그렇죠.
십삼 점 오에서 십사 점 오 사이가 정상 전압이야. 알았어?
네.
몇 볼트라고?
십삼 점 오에서 십사 점 오요.
저거 몇 볼트 나왔다고?
저거요?
응.
십사 점 십사 점 오.
응? 십사 점 오? 어?
네.
정상이 아니야.
정상이에요.
무슨 말인지 알겠어?
네네.
발전기를 바꾸면 발전기에서 정상 전압이 나와야 되잖아.
네. 네, 그렇죠.
정상 전압이 몇 볼트인지 모르는데 확인이 돼?
안 되죠.
그리고 배터리 전압이 몇 볼트인지 모르는데 차를 고칠 수 있어?
못 고치죠.
몇 볼트가 정상 전압이라고 발전기?
십삼 점 오에서 십사 점 오고요.
저건 몇 볼트 나왔다고?
십사 점 오요.
음. 십오 볼트가 넘어가면 문제가 있다고 봐야 되는데 요즘 차들은 넘어가는 차들도 있어.
어떻게 하면 넘어가요?
네가 전기, 전기에 대해서 기본을 알아야지 뭘 얘기를 하는데, 일단은 리필할 오일은 제트에프 라이프가드 육속 전용.
제가 공부해볼게요.
네?
미션 오일을 그런 식으로 쓰는 거예요?
네, 아래에서 위로 넣어야 되니까 이렇게 이 안에다 채워서, 이 안에 통이 가득 있는데 채워서 넣어야 돼요. 위에 게이지가 있는 방식이면 위에서 부으면 되는데 이거는 그런 방식이 아닌지라 아래에서 위로 넣어줘야 돼요. 아, 삼십? 삼십 뭐 진단기 봐도 안 보여. 그 오래된 차라 진단기로 해서 뭐 볼 수 있는 게 없어. 감으로 해야지 뭐. 그때만 해도 몇 년도인데. 삼십 내가 이거 바쁜 거 하고 내가 볼게. 그건 어차피 기계적인 것만 테스트 해야 돼. 사실 다른 게 문제가 있을 게 없어. 오래된 차라. 일단은 일 차 주입을 이렇게 해줘요. 해주고 다 주입하고 시동 걸고 다시 재주입합니다. 자, 이제 넘치기 시작하면 볼트를 다 체결을 해주고, 뭐 가능하죠. 네. 지금 오고 있을 것 같아요. 제가 뭐 어차피 지금 까나봐야 한 일주일 이상 기다려야 될 것 같아서 요번 주 뭐 중순이나 좀 넘어서 한번 깔려고요. 예, 예, 지금 벌, 벌써 까봐야 사실 샵이 뭐 진짜 엄청나게 크면 상관없는데 그, 네. 네네. 네네. 네네, 맞아요. 어... 다음, 다다음 주 한 화요일 정도까지 한번 좀 잡아줘 보세요. 저도 이 부품이 정확하게 어떻게 될지 몰라서, 예, 부속 가게에서는 이미 오다가 들어간 상태라 뭐 한 일주일 정도면 되지 않을까 싶은데 자기네들도 장담은 못 한대요. 예, 그래서 저 일단은 미션 오일은 시동을 걸고 이 차 주입을 하는데 미션 온도가 좀 높을 경우에는 오일을 좀 많이 넣어주면 돼요. 어우, 씨. 튀었다. 많이 넣어주는 이유는 오일이 온도가 올라가면 지-, 부피가 증가를 해가지고 오일량이 잘못하면 적어질 수가 있으니까 미션 온도가 뜨거울 때는 좀 많이 넣어주는 거를 원칙으로 해요. 자, 이렇게 잠그면 작업이 끝나요. 증발가스가 누설되는 거는 이쪽에 연막이 발생되고 있어요.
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, 좋아요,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제작하는 사람에게는 큰 힘이 됩니다. 감사합니다.